안녕하세요. 오늘은 가격의 변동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다 보면 올해 가뭄으로 채소의 가격이 올랐다고 합니다. 또 이번 달은 소고기 가격이 내렸으니 많이들 드시라고 합니다. 또 땡땡 회사의 주식의 가격은 폭락하여 투자자들이 슬퍼하고 있는데 어떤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폭등하여 집 주인들이 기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재화나 서비스의 가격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늘 변화합니다. 오늘은 어떤 이유로 가격이 변하는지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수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개념이 있습니다. 바로 대체재와 보완재의 개념입니다. 우선 대체재란 서로 용도가 비슷하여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경쟁 관계의 재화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닭고기와 돼지고기가 있습니다. 조류 독감이 유행하면 사람들이 닭고기를 덜 먹게 되면서 돼지고기의 소비가 많아지게 되는데 이러한 관계의 재화를 대체재라고 합니다. 사이다와 콜라, 커피와 녹차처럼 한쪽의 소비가 늘어나면 다른 한쪽은 그만큼 소비가 줄어드는 재화를 대체재라고 합니다. 보완재는 한 재화를 소비할 때 함께 소비되는 상호 보완 관계의 재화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국가의 자동차가 많아지게 되면 당연히 휘발유의 소비도 늘어나게 되는데 이러한 관계의 재화를 대체재라고 합니다. 샤프와 샤프심, 야구공과 글러브, 커피와 설탕처럼 함께 소비가 늘어나고 함께 소비가 줄어드는 재화를 보완재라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격의 변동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통해 균형 가격을 살펴본 것처럼 가격의 변동 역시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주어진 가격에 따라서는 수요량이 변하지만 가격 이외의 환경이 변하면 수요 곡선 자체가 이동합니다. 수요 그 자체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은 화면에서와 같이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모두 증가합니다. 그럼 수요가 증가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소득이 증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용돈이 두 배로 증가한다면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을 사고자 하는 욕구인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대체재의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이다의 가격이 막 올라가면 대신 먹을 수 있는 콜라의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또 보완재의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샤프의 가격이 하락하여 사람들이 샤프를 더 많이 쓰게 되면 샤프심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증가할 것입니다. 또 기대나 기호가 증가하면 수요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과일을 많이 먹으면 건강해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그 과일에 대한 기호가 상승하면 당연히 그 과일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구가 증가하면 그 상품을 소비하는 사람들 자체가 많아진다는 것이므로 수요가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생기면 그 동네의 슈퍼 안에 있는 대다수의 물건들의 수요가 증가할 것입니다. 반면 다양한 이유로 수요가 감소할 수 있습니다. 수요가 감소하면 수요 곡선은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모두 감소합니다. 그럼 수요가 감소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방금 전에 언급된 경우와 반대의 경우를 떠올려 보면 됩니다. 우선 소득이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득이 감소하면 당연히 어떤 상품을 사고자 하는 욕구인 수요는 감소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대체재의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돼지고기의 가격이 하락하면 돼지고기를 사먹는 사람들이 늘어나 소고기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줄어들 것입니다. 또 보완재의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샤프의 가격이 매우 비싸지면 샤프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어 샤프심에 대한 수요가 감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기대나 기호가 하락하면 수요가 감소합니다. 디자인과 성능이 향상된 새로운 스마트폰이 곧 출시된다는 소식이 들리면 기존 스마트폰에 대한 기대가 하락해 수요가 감소한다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인구가 감소하면 그 상품을 소비하는 사람들 자체가 적어진다는 것이므로 당연히 수요가 감소합니다. 이제 공급의 변동으로 가격이 변화하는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공급이 증가하면 공급 곡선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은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그럼 공급이 증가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생산 요소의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의 재료인 배추의 가격이 하락하면 김치를 보다 싸게 생산할 수 있으므로 김치를 팔고자 하는 욕구인 공급이 증가합니다.
또 상품의 생산 기술이 발전하면 공급이 증가합니다. 예를 들어 예전에는 열 명이서 하루 동안 일을 하면 한 개의 제품을 만들었는데 기술의 발전으로 열 명이서 하루 동안 일을 하여 제품 열 개를 생산한다면 훨씬 많은 제품을 생산할 수 있으므로 공급이 증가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공급자 수가 증가하면 당연히 공급이 증가합니다. 떡볶이 장사가 잘 된다는 소문을 듣고 학교 앞에 떡볶이를 파는 가게가 더 생기면 떡볶이 공급이 증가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금이 감소하면 실제로 공급자들이 얻는 이익이 증가하므로 공급이 증가합니다. 반면 다양한 이유로 공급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공급이 감소하면 공급 곡선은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면 균형 가격은 상승하고 균형 거래량은 감소합니다. 그럼 공급이 감소하는 경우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방금 전에 언급된 경우와 반대의 경우를 떠올려 보면 됩니다. 우선 생산 요소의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임금이 상승하여 물건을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증가하게 되면 물건을 생산하고자 하는 욕구인 공급이 감소합니다. 또 상품의 생산 기술이 퇴보하면 공급이 감소합니다. 그런 경우는 사실 많지 않지만 예를 들어 조선시대 임진왜란 때 일본이 우리나라 도자기 장인들을 많이 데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조선의 도자기 기술은 퇴보하고 도자기 공급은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공급자 수가 감소하면 당연히 공급이 감소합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보드게임을 하지 않으면 보드게임을 판매하는 업자 수는 줄어들고 당연히 보드게임에 대한 공급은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금이 증가하면 실제로 공급자들이 얻는 이익이 감소하므로 공급이 감소합니다. 자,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변화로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이 변동합니다. 수요가 증가하면 수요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므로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모두 증가합니다. 반면 수요가 감소하면 수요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므로 균형 가격과 균형 거래량 모두 감소합니다. 또한 공급이 증가하면 공급 곡선이 오른쪽으로 이동하므로 균형 가격은 하락하고 균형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반면 공급이 감소하면 공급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므로 균형 가격은 상승하지만 균형 거래량은 감소합니다. 오늘은 가격의 변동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에 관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